얘들아 안녕. 어 오늘요 이거 오리고기를 깍깍 조사갖고 도매에다가 조사갖고 이렇게 볶았다. 볶고 이거는 이거는 회고 이거는 생선이고 감자고 이거는 콩나물국이다. 겨울에 콩나물국이 최고 좋잖아. 감기도 좋고. 그 나는 감기일까 싶어서 이 목도리도 해, 목, 목도 둘렀다. 잘 먹어볼게. 아, 물 좀 마셔보자. 아, 너들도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안 들게 해라잉. 그래야지. 감기 한번 들면 주사 맞고 아파. 주사 맞으면. 아이고, 할머니도 병원에 가서 주사 맞던가 그러면은 너무 아파갖고 무서워갖고 벌벌벌 떨고, 아이고 내가 안 맞을 때가 많다. 그냥 무서워갖고. 바늘을 보면 징그러워. 그냥 내 저거 살 속으로 들어간다 그런 생각을 하면 무섭다. 그래도 눈을 찔끔 감고 가, 야 낫을 생각을 해서 막아야지, 맞아야지 어찌겠냐. 늙으면 늙으면 애가 된다고. 참. 뭐냐 돈배 뭐냐 언제 내가 오리고기를 먹으면서 이 얘기를 했지만은 오리고기를 먹으면은 생각이 난다. 그때 생각이 난다. 그래갖고 내가 그런 얘기를 또 하고 싶어서 그런다.
아저씨가 오리를 사갖고 왔는데 아줌마가 오리 다리 갖고 오라고 막 그냥 갖고 가서 미리 미리고 그냥 보내더란다. 그래갖고 오리 오리고기 다리 오리고기 다리가 없어. 깨끗해갖고 붙어갖고 몸띠가. 아이고, 황당해갖고 내가 그때 그냥 혼났다. 당미령 다리가 큰 줄 알고 그랬나봐. 아이고, 홍어가 뺐다고 굉장히 시다. 억지다 억지요. 신건이를 내놓으려 했는데 항상 할머니는 신건이가 또 시원하게 좋으니라 근데 너희들이 또 맨날 신건이 내놓네 그럴까 싶어서 오늘 아침에 안 내놨다. 아, 오늘은 안 내놨다. 감자 하나 먹어보자. 아이고, 너무 커서.